5, 4, 3, 2, 1.
엄마님 X 쳤다 그냥 엄마님 봐줘.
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X 제가 2짤.
네모 네모.
아, 네모 오케이.
X 먼저 봤어요.
취소할 거예요.
조심해. 조심해.
아, 방역 도발까지 해줄게요. 방역 차단. 세긴 세다.
조심해. 조심해.
까프니 이번에 힐 많이 줬어요 나한테?
아니, 안 줬는데요?
아 그래? 네. 해골만 자르면 되고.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깜프님 한번 잘라줘. 해골이야.
네.
아, 엄마님.
조심해.
엄마님 짤 그대로. 아, 내가 자를게.
네.
내가 자를게. 덕후님 해골.
음흠.
다시 술사.
조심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아이.
비늘 격자만 치워봐요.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들어갈게.
네.
X 네모 갑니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엄마님 X.
네.
거인 풀링 되면은 할 거예요. 엄마님 이번에 그 구속 사격 준비해야 돼. 거인 땡겼고.
조심해.
선 한번 보기. 구속 사격 되었네. 오케이. 구도 안 줘.
됐어요.
조심해.
엄마님 이번에 X 차단까지 봐야 돼요.
네.
조심해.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빨리 좀 뺄게.
너무 멀리 있습니다.
얼룩 치우면 갑니다. 옆에 거. 들어갈게요. 그 다음에 엄마님. 형님 X 한번 잘라줘.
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그 다음 제가 자를게요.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이빨 위주로 패요. 이빨 치우면 그냥 다음 분이 갈 수 있어. 기중님이 달 첫 차단 한번 봐야 돼요.
달, 저 9초거든요?
조금만 천천히 할게.
6초. 네.
오케이.
가도 될 듯?
엄마님 X 좀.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네.
이번에 스턴 넣고 방역 차단까지 할게요.
일단
이번에 탱커 방역 차단 해줄게. 중. 자를 거예요. 잘라놨고.
지금은 마실 수 없습니다.
이제 개인 차단 한 번씩. 엄마님 구사 준비해야 되고.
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발은 좀 셀 듯? 발 좀 세는 건 조심하고.
달 죽을 듯? 달 죽었어요?
예? 튼튼한 거야? 아니면 뭐 얘네가 약한 거야? 뭐야 이거 헷갈려 죽겠네. 아니 뭐 전탱 원래 이래요? 혹시 전탱이랑 가본 사람?
인생은 원래 그렇습니다.
하하, 힘을 알아보지
그래?
이제까지 약한 걸 하신 걸 뿐이에요.
못하는구나.
아니 약한 거, 아니 저기 말이 심하네.
어허허.
잠깐만.
너무 멀리 있습니다.
<laughs> 약한 거라니. 아, 내가
사기는 또한 다 사기인 이유가 있죠.
나 그 대답을 들으려고 한 게 아니라고.
단단하잖아, 전탱.
아, 단단하긴 한데. 아, 왜 기분이 나쁘지?
방을 고감하면 사기라고요.
과연 그 친구 티탄의 힘을 상대로 얼마나 선전할 수 있을까?
<laughs> 내 말이. 그래서 더 짜쳐요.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빨리 들어갑시다.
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아, 적군이 실망이에요. 이걸 뚫다니. 멀리 있는 거를 원딜이 봐요.
너무 멀리 있습니다.
가까이 있는 건 근딜이 봐.
네.
보세요. 확인하세요. 확인하세요. <clears throat> 원위치.
아, 왜 말이 안 좋아.
<laughs> 실패 터졌대.
뭐요?
<laughs> 아니요. 같이 하드 갔다 오신 분 한 바퀴 더 왔거든요.
아.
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지금 바로 터졌다고. 적극님이랑 같이 갔다 와갖고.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그렇대요?
찔레면서 바로 터졌대요.
에? 그럼.
저 방역 주기가 사이패였나요?
네.
아, 맞네.
일단 켜놓긴 함.
너무 멀리 있습니다.
전탱 그러면 단위를 얼마나 와야 돼요? 지금 보치전에서? 같이 가본 사람 확인 혹시 안 사람
잘 모르겠네.
같이는 가봤는데 딜이 얼마 나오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사람.
근데
아, 잘 패보는 건 좋겠다.
이 정도 종합들 이 정도 나오면 그냥 종합들로밖에 안 먹어서.
어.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EM? 이게 광 치는 것까지 생각하면 한 2M 나올 것 같은데.
소레아의 오만은 몰락을 부를 겁니다. 아, 힘겨운 여정이지만 우리 길에는 한치의 어긋남도 없군요.
살짝 약해요. 그만이 그 다음 X.
확인.
깜프님 팝업 되면 하고 올래?
어, 이게 막
이번에 개인 짜볼게.
흥미로운 유물을 표현하는 재주는 인정하지. 검은 제국의 폐허에서 찾아냈단 얘기지.
조심해.
보물을 알아보는 눈은 낄 곳 안 낄 곳 가릴 만큼 퍼지만. 미안 선장. 불만 사항은 내 동료들에게 접수하기 바라.
오, 야씨, 삼동주. 어우, 개무섭다.
네 놈들 건드릴 애적을 잘못 골랐어.
대상이 없습니다.
이번에도 기주님 달 보고.
알렙.
첫 짤 보고 나서 제가 광역도, 그 스턴 넣고 광역도발, 광역 차단 한번 할게요.
벌 쓸 거죠?
네. 또, 그 다음에 제 스턴이랑 광역 차단 제가 할게요. 스턴 넣고, 광역 차단까지 할 거예요.
네.
뺐고.
제가.
뭐지, 왜 이렇게 깔끔하지?
너무 멀리 있습니다.
얘 좋은데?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엄마니 넥스트. 아!
어, 뭐, 잘랐는데?
아! 스턴 들어갔네.
내 파?
한 발 재겠다. 아파요?
너무 멀리 있습니다.
없어.
네, 못 잘볼게요.
갑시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넘어올 좀 조심. 천천히 와요.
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자꾸님 그 끝에 있다가 같이 와줘. 거기만. 엄마님도. 님이고.
너무 멀리 있습니다.
머리 확 돌릴 거야?
네.
아, 그냥 먼저 가요. 다시 안 되겠다. 여기서 포탄 나올 거예요. 피할 것까지 생각. 적군님 그대로 다시 돌아갈 거예요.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본진도 그냥 돌아온다 생각하세요.
네.
여기서 중간쯤에 한번 쏠 건데, 그 중간쯤 한번 쏠 때 한두 마리 안 맞을 수 있어요. 조심하고. 조심하고 드래곤 해볼 건데. 자, 한 명 누구야? 아, 까불이 맞나?
어디?
까비? 양변 때문에 해볼래요? 저 그냥 안 패게. 위치로 갈게요.
도리도리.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이거 바닥 안 사라질 거거든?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가면서 갈게요, 그냥.
너무 멀리 있습니다.
또 뭐야?
이동님.
교통사고가 나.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아니요?
너무 멀리 있습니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아, 너무 좁았다.
뭔지도 모르나 보군.
괜찮습니다.
괜찮으면 다행인데. 왼쪽으로
너무 멀리 있습니다.
가는 곳마다 따라다닌다.
먼저 자를게요.
직성이 풀리나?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당신은 이 힘을 제어하지 못해요.
덕후님 그냥 잘라줘요. 봤으니까.
그 유물은 박물관으로 가야 합니다.
말라 비틀어져 죽은 것이나 박물관에 가지.
다음 깜프님 준비.
네 중계단처럼.
엄마님 준비해요.
네 중계단은 먼지가 되어 사라졌지.
엄마님.
난 내 중계단을 영광으로 이끌겠다.
덕후님 잘라줘. 다음 다시 깜프. 이중님 준비해요.
네.
그럼 나 자를게. 덕후님 다시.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깜프.
너무 멀리 있습니다.
팽 돌아올 듯? 잠깐만. 가기 전에 잡아야 돼. 갑시다. 엄마님 X 그냥 잘라줘요.
메모 먼저 봤어.
엄마님 X. 그 다음 스턴 넣을게요.
네.
스턴 넣을게. 스턴 넣을게. 그냥 엄마님 아니, 하지마, 하지마. 방역 스턴까지 넣을게요. 방역 차단까지 할게. 했어요. 엄마님 내가 먼저 볼게요. X. X 내가 먼저 볼게.
네.
이걸 잡아주고. X가 이상한데 지켰구나.
이번에 몇 방?
응.
자.
따라야 되는데? 오케이.
아, 이거 추적 보고 할 거야. 자를 거야. 됐다. 덕분이 그 다음. 깜프님. 내가 자를게. 내가 자를게. 덕분이 다시. 자를 와요. 깜짝이 다시 준비.
네.
엄마님만 잘라줘. 엄마님 잘라줘. 내가 자를게. 다시 적극. 안 필요해요? 안 필요하네?
저요? 아니요. 풀인데 많아?
네 존재를 지워주마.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1페 분별 누가 밟았나요?
야, 다 미루는 거 봐. 그냥 내가 밟을게, 그냥. <laughs> 진짜.
아, 오케이.
야, 야, 다 조용한 거 봐라.
눈치 게임이요.
어, 침묵 좋았고요.
눈치 게임.
야, 무슨 눈치 게임이야?
권속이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막 밟을 거야, 씨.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한 번 더 밟아야 될 것 같은데?
저 해충들을 없애라.
그래야 될 것 같은데.
풀기 있으면 쓰지 마요. 그냥 달달 패요. 그냥 분별 다 깨고 가야 되거든?
네. 날도 많이 남긴 함.
근데 쿨기 쓰면 한 번에 밀릴 것 같아. 쓰지 말고 그냥 천천히 해요.
별들은 내 권속이다.
빨리 밟아볼게. 40 밑으로는 슬슬 천천히 해요. 40 밑으로 가면.
저 해충들을 없애라.
차라리 경비를 패요.
알아서 밟죠 그냥.
짤 좀. 경비나 패야지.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보내요, 이제.
엄청난 힘이 보충계단 앞에 고개를 숙여 덤벼라. 산화시켜주마. 감히 날 방해하다니.
지금은 마실 수 없습니다.
여러분.
태초의 존재의 권능을 내가 휘두른다.
밟을게요.
온 우주가 느껴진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태초의 존재의 권능 내가 휘두른다.
한 번 더 밟을게요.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체력 보고 갈게. 밟을게요. 마지막까지 밟을게.
창조의 유물은 내 손에 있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옆에 별 조심. 멀리 있는 거 나랑 저크님 가자. 가까운 거 뭐 님들 제지서 봐요.
소중계단 앞에 고개를 숙여.
네.
보잘것없고
관통 조심, 관통 조심. 잠깐만, 저거 맞구나.
날 방해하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아, 다시. 나 순간 그래픽적으로 귀중님한테 안 맞추는 줄 알았어.
아,
창조의 유물은 내 손에 있다.
봤습니다, 저는.
밟을게요.
온 우주가 느껴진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태초의 존재의 권능을 내가 휘두른다.
한 번 더 밟을게요. 피하고 밟을게. 오케이. 나
창조의 유물은 내 손에 있다.
멀리 나 오른쪽으로 가자, 저크님. 나 가운데 갈게.
소중계단 앞에 고개를 숙여. 덤벼라, 산화시켜주마. 날 방해하다니. 태초의 존재의 권능을 내가 휘두른다. 파멸해라.
뭐야, 맞아버렸네.
어허. 아!
계단이 다 가졌네.
이상이!
정해야 합니다.
뭐지? 저크님이 이상가 굳었나?
하드 터졌다. 하드 터졌어.
아니야?